네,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성서정과 40번째입니다. 교만한 자는 돈을 사랑하고 겸손한 자는 돈을 다스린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우리 지난 목요일부터 성서정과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는 주제는 교만과 겸손입니다. 우리가 계속 목요일날, 금요일날, 토요일, 오늘 주일 이렇게 계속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성도로서 가장 경계해야 되는 태도, 바로 교만입니다. 그리고 성도로서 지속적으로 추구해야 되는 태도, 겸손이고요. 겸손은 성도를 성도답게 하는 성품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성품을 가진 자들은 그 겸손함에 근거한 태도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라고 해서 다 겸손하거나 성도가 아니기 때문에 다 교만한 것이 아니라 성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오히려 그 가운데서 교만한 모습들을 보임으로 사실은 성도답지 않은 모습들이 더 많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죠. 또한 우리가 겸손함을 가지고 있으면 믿음과 성도로서의 삶을 훨씬 더 풍성하고 성숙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겸손한 성품을 가진 자들은 겸손함에 근거한 태도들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나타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성경 동화를 통해서 보았던 복음서 말씀이 바로 이런 겸손한 성품이 어떤 태도로 나타나는지 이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되어 갔습니다. 예수님 말고도 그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초대되어 있었어요. 우리 성경 동화 내용을 조금 생각해 보시면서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같이 말씀을 좀 들어보십시오. 초대받은 손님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말은 안 하지만 신경전이 있었어요. 왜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서로 높은 자리, 상석에 앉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자리 조금 초대된 공식적인 자리라든가 있으면 이렇게 자리 찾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름별로 어디 앉아야 되고 이렇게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 조금 식당 같은 데서 고급 식당에 어떤 공식적인 모임에 가면 자리들이 다 정해 있듯이 아마 그런 식으로 아마 예상을 했던지 그랬을 것 같습니다. 이름이 적혀 있었던 것 같진 않고, 그러니까 이제 어디가 상석인가 높은 자리인가 보고서 이제 앉으려고 하겠죠. 그리고 내가 누구보다는 더 오른쪽에, 더 높은 쪽에 이렇게 앉으려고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아까 그림에도 나와 있었지만 의자라기보다는 그 당시에 식사하는 것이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서 식사를 하니까 아마 이렇게 침상처럼 보였을 건데 어디에 이제 앉아야 되는지, 어디서 식사를 해야 되는지 신경전이 있던 것 같아요. 상석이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곧 내가 초대되어 온 다른 사람보다 지위가 높다는 걸 보여줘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느 자리의 위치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크냐의 문제예요. 누가 크냐, 누가 더 높으냐 이런 거죠. 이것을 가만히 바라보시던 예수님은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사람의 결혼잔치에 초대받았을 때 윗자리에 앉지 말아라. 너희가 초대를 받으면 끝자리로 가서 앉아라. 제가 이제 두 구절만 여기에 적어놨는데요. 잔치에 초대받으면 윗자리 말고 낮은 자리로 가서 앉으라는 거예요. 먼저 낮은 자리를 그냥 찾아가라는 거죠. 왜냐하면 윗자리에 앉았을 때 그 사람보다 더 윗자리에 앉아 하는 사람이 초대되어서 오면 그 자리에서 일어나야 되잖아요. 이게 그냥 살짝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아까 같이 이렇게 누워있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다 자리를 들고 일어나야 돼요. 이게 얼마나 좀 창피한 모습이에요. 부끄럽단 말이에요. 자기가 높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더 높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반면에 낮은 자리로 이제 간 사람, 스스로 간 사람은 초대한 주인이 그 사람을 다시 윗자리로 이렇게 올릴 거예요. 거기 앉지 마시고 일로 오시라고. 그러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보는 앞에서 영광스럽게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가 스스로 낮췄다는 걸, 아, 저 사람이 정말 낮게 이렇게 겸손하게 있었구나라는 걸 사람들이 알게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비유적으로 하면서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여기 앞에 이제 스스로가 있을 거예요. 자신을 스스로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신을 스스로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높아지게 될 것이다. 주님의 약속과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이 얘기가 여기서 이렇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어서 이제 이 사람들을 초대한 집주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까지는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얘기했고, 이제는 초대한 집주인에게도 말씀을 이어서 하십니다. 너는 점심이나 저녁을 차려놓고 친구들, 형제들, 친척들, 부유한 이웃들을 초대하지 마라. 초대하지 말래요. 오히려 잔치를 베풀 때는 가난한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 다리 저는 사람, 보지 못하는 사람을 초대해라, 이겁니다. 이런 말입니다. 부자를 초대하지 말고 가난한 사람을 초대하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왜 이런 말씀을 했냐면, 오늘 말씀에 적어놓진 않았는데, 부자는 보답을 할 수 있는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되갚지 못한다, 보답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한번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세요. 보답을 받지 않도록 가난한 자를 초대하라는 거예요. 그럼 그 말씀의 의미가 뭡니까? 이 말은요, 우리의 재물을 가난한 자를 위해 사용하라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위해 사용하라. 부자를 초대하면 보답으로 재물이 다시 돌아와요. 내가 재물로서 뭘 받든지 아니면 보답을 받든지 또 초대받아서 나도 대접을 받든지. 그러니까 사실은 내 재물을 사용하는 게 아닌 거죠. 오히려 벌어들이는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요즘 말로는 뭐라고 얘기해요? 투자. 투자하는 거야. 좀 갔다가 하면 더 많은 게 돌아올 거야. 보답을 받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보답을 받지 않도록 가난한 자들을 초대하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재물을 가난한 자를 위해서 쓰라는 거예요. 결국 지금 이 얘기는 뭡니까? 교만과 겸손 얘기를 하셨잖아요. 앞부분에서, 바로 앞에서. 그리고 나서 연이어서 가난한 자를 초대해서 대접하라 이 말씀을 하신 것은 교만하고 돈을 사랑하는 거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걸 말씀하는 겁니다. 교만한 자는 돈을 사랑하는 자라는 거예요. 교만한 자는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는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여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너의 재물을 사용하라. 그러면 왜 교만이 돈 사랑하고 같은 것인가? 이 돈은, 교만한 사람은 이래요. 이 돈은 내가 벌었고 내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사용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교만한 자들은 물질에 대한 나의 소유와 자랑을, 사랑을 주장합니다. 이건 내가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거니까. 이 물질 내 것이고, 이 재물 내 것이고, 나는 물질로 마땅히 누리고 받아도 되는 존재예요. 나는 마땅히. 그렇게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게 주어진 물질은 다 내 것이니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내 만족대로 사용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물질로 보답을 기대하며 사용하는 거 당연하겠죠. 이를 위해서는 초대를 누구를 해요? 부자를 초대해야죠. 그래야 내가 내 마음대로 사용되고 사용된 대로 또 얻을 수도 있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서 내가 쓴 것보다 훨씬 많은 걸 벌 수 있으니까. 결국 뭡니까? 교만한 자는요, 돈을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교만함과 돈 사랑. 오늘 이 비유가 예수님의 비유잖아요. 예수님께서 교만하지 말아라, 겸손하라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가난한 자를 위해서 돈을 쓰라. 이 얘기는 교만한 자들은 그 돈을 자기를 위해서 쓰고 남을 위해서, 가난한 자를 위해서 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어때요? 내 소유의 재물을 하나님의 선물로 여깁니다. 지난 금요일 날 이 말씀이 있었어요. 베드로전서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의 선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성령의 선물이라는 것이 단지 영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재능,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포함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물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착한 종처럼 어떻게 하라고요? 남을 돕는 일을 사용하십시오. 선물은요, 선물을 잘 생각해 보세요. 선물은 받는 쪽에서 자격이 있거나 당연히 받을 만해서 받는 게 아닙니다. 주는 쪽에서 주는 것이죠. 전적으로 주는 쪽에 의지와 뜻이 있는 거예요. 받는 쪽에 의지가 들어간다거나 받는 쪽으로 들어가면 그건 선물이 아니라 뇌물이 되죠. 선물은 주는 쪽에 의지와 뜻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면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냥 무조건.
겸손한 사람은 이것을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나는 이 선물을 가질 만한 사람이 아닌데, 이 재물을 가질 만한 사람이 아닌데 감사하게도 지금 저에게 이 재물이 있고 재산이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것이니 착한 종이라면 이 재물을 남을 돕고 섬기는 일에 사용한다는 것이. 받을 자격이 없으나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을 받은 것이니 이제 나도 남에게 거저 주겠다. 이렇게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겸손한 자는 돈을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받은 돈을 생각하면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돈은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신 분의 뜻과 주신 분과 함께 교제하며 기뻐하며. 선물을 주신 이유가 있거든요. 선물을 주셨을 때 나에게 원하시는 바가 있어요. 그것을 나누고 싶은 거죠. 생각보다 선물을 많이 주셨어. 그 많이 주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여러분의 자녀가 2명, 3명이 있다고 칩시다. 한 사람에게 선물을 줘요. 3개를 줘요. 집안에 형제가 3명인데. 그럼 그것은 무슨 뜻이에요? 나눠 먹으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겸손한 사람들은 본단 말이에요. 교만한 사람들은 역시 나는 잘나서 나에게 3개를 다 준 거야. 다른 2명은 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 이렇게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은 이 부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돈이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가진 것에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만족한다는 것은 이거 충분해, 나 혼자 쓰기에 충분해, 이게 아니라 주신 것에 감사하고 나에게 지금 주신 것으로 내가 살아가기에, 주님은 항상 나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나눌 수 있도록 주신 건데, 그걸 보면서 주님께서 그게 양이 내가 생각할 때 내가 기대한 만큼이 아니라서 이건 나만 써야 돼, 이게 아니고 주님이 나에게 다 주신 것은 이것은 이것으로 충분히 나도 쓰고 남도 쓰도록 주신 것이다라는 거죠. 가진 것에 만족하라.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스스로 높이지 않아요. 낮은 자리로 가요. 그러면서 동시에 내게 있는 재물이 나의 것이 아니라는 걸 인정해요. 그래서 대가 없이 베푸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죠. 겸손한 사람의 모습은 자기의 자리를 스스로 높이는 자리에 가거나 더 높은 자리로 가려는 허세를 부리거나 그럴듯하게 포장하지 않고요. 포장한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거짓된 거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낮은 자리로 가요. 낮은 자리로 가면서 자기가 더 가지고 있는 것 같으면 비우겠죠. 그리고 낮은 자리에 맞게. 예수님이 그러셨거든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낮은 자리로 간 것이 아니라 아예 비우셔서 정말 가난한 사람이 되셔서 가난한 곳에 가신 거예요. 그렇게 재물을 다스리시더라는 거예요.
이런 겸손한 자, 하나님이 높이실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그거예요. 높이는 자는 낮아질 것이요, 낮아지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은 누구에게 있어서 아멘으로 받아들여질까요? 정말 낮아지는 자겠죠. 내가 낮아지는 자로 갔더니 사실 가는 것이 유쾌하지 않죠. 그런데 그 자리로 내가 갔어요. 그리고 마땅히 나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걸 인정하는데 그때 하나님이 와서 너가 있을 자리는 거기 아니야. 높여주신다는 것이죠. 낮은 자리에서 일으켜 높여주시고 아무 보상도 할 수 없는 약한 자들에게 재물을 사용하실 때 주님이 보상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되갚아주지 못하더라도 주님이 되갚아주신다라는 거죠. 그것을 경험하는 자들이 된다라는 거예요. 겸손한 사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주님이 오늘도 기다리시며 주님이 오늘도 그들을 통하여서 일을 하십니다. 주님은 겸손한 삶을 사는 나를 통해서 오늘날 분쟁과 다툼이 있는 곳에 평화가 임하길 원하세요. 초대되어 간 그 자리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초대된 곳은 잔치잖아요. 기쁜 곳이에요. 근데 분위기가 엄해요. 자리 때문에 서로 속으로 으르렁거리고 있어요. 잔치가 잔치답지 않죠. 서로 자신의 교만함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리 좋은 자리 산의 진미가 있어도 그곳은 분쟁과 다툼이 있는 곳이에요. 지금 우리 사회가 그렇지 않습니까? 풍성해요. 이전보다 훨씬 많은 걸 가지고 있어요. 모든 걸 쓰고도 남음이 있는데 그 자리에서 싸우고 있고 그 자리에서 더 가지려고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고요. 그런데 그런 곳에서 주님은 사람을 사용하시길 원하세요. 어떤 사람이요? 겸손한 사람. 내게 주신 것에 족하고 내가 받을 것이 아닌데 이것을 주셨은 것을 깨닫고 아는 자를 통해서 주님께서 일하시길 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그 사람을 그곳에 보내 평화가 임하게 한단 말이에요. 내가 먼저 갖지 않기로 손을 들고 낮은 자리로 갈 때 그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또한 그 복음이 전염되기도 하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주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지금 찾으신다는 것이죠. 아마 우리 교회도 그렇게 이 땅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세우셨을 줄 믿습니다. 겸손한 태도로 나의 물질을 이 세상에서 내가 되갚음 받고 내가 그걸로 보답받을 수 없는 곳에 쓸 수 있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재물과 물질과 능력, 때로는 여러분 쓰기에도 부족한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은 여러분에게 충분히 주셨음을, 그리고 또 필요하면 더 주실 것임을 믿고, 그리고 지금 주신 것에 감사하며 겸손한 태도로 이제 나는 이 물질을 되갚아 줄 수 없는 자들, 보답할 수 없는 자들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내 것을 비우는 것이죠. 그렇게 쓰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 있기를 원하시고 아마 우리 교회를 그런 곳에 있게 하시기를 원하실 줄 믿습니다. 지난주 교회사 클래스에서 17, 18세기의 종교 전쟁 이후에 그런 교회의 분위기 그리고 신앙의 분위기들을 보았습니다. 합리주의, 그 다음에 뭐였죠? 경건주의 전에 신비주의, 예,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경건주의인데, 네, 경건주의 운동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독일 경건주의 운동을 이끌었던 사람 중에 진젠도르프라고 있습니다. 기억나세요? 제가 이 진젠도르프를 봤더니 강준이 닮았어요. 그죠? 우리 강준이가 이렇게 진젠도르프 같은 인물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진젠도르프가 독일 드레스덴 근처에 넓은 사유지를 소유한 부유한 귀족이었습니다. 할렐루야. 많은 걸 가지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독일에 모라비아 교도들이 들어왔습니다. 방랑했어요. 이들은 모라비아 교도들이 누구냐면 체코에서부터 신앙적으로 박해를 받아서 이리저리 방황하던 프로테스탄트들이었어요. 한때는 숫자도 되게 많았고 굉장히 많았는데 박해를 받아서 숫자가 현저히 줄어들고 뿔뿔이 흩어졌다가 독일까지 왔습니다. 이들의 상황을 진젠도르프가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들을 위해서 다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자신의 사유지 안에 신앙 공동체를 설립합니다. 모라비아 교도들 얼마 남지 않은 그들은 그곳으로 다 모여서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요. 그게 바로 헤른후트입니다. 이 헤른후트는 그 지역의 이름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 뜻이 주님의 가호, 주님의 보호하심이란 뜻이에요. 주님이 바라보고 계신다. 아마 모라비아 교도들은 진젠도르프의 그 내어줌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보호하심을 느꼈던 것 같아요. 진젠도르프와 모라비아 교도들은 이곳에서 쉼없이 기도했다고 합니다. 24시간 릴레이 기도가 진행이 됐어요. 어느 기록에 보니까 100년 동안 진행이 됐대요. 기본적으로 이 단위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하루 365일 24시간을 계속 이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제 릴레이 기도 같이 이 기도를 계속 이어서 했대요. 아마 지금의 릴레이 기도나 24시간 기도 이거의 원조일 겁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성령의 체험을 합니다.
이런 은혜 가운데 이들이 모두 선교에 헌신합니다. 그리고 이 모라비아 교도들은 수백 명의 무명의 그리스도인들, 세계 선교에 그 이후에 150년 이상 나아갑니다. 진젠도르프와 모라비아 교도들은 오늘날 우리 개신교의 선교의 개척자들입니다. 근데 이름들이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아요. 자기 이름을 내세우지 않고 그냥 무명의 그리스도인으로 자기 것을 다 팔아서 나아갑니다. 이 진젠도르프와 모라비아 교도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진정한 겸손한 자들이죠. 진젠도르프에 대해서 보면 신분제 사회였잖아요. 백작이었습니다. 백작은 굉장히 높은 지위의 귀족이었어요. 그런데 진젠도르프는 농민들에게 너라는 호칭을 쓰도록 했습니다. 꼭 너라는 호칭을 쓰고 함께 형제자매로 지낸 것이죠. 낮은 곳으로 내려간 거죠. 또 아무것도 없는 이들을 위해서 초대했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이들을 위해 자신의 재물을 내어놓은 것입니다. 아무 보상이나 보답을 기대할 수 없어요. 그리고 자신의 재물을 이들에게 내어줍니다. 모라비아 교도들은 진젠도르프에게 보답을 할 수가 없죠. 뭐 사유지가 있는 게 아닌데요. 자기들도 들어와서 살죠. 그러나 그들 또한 겸손한 자들이었어요. 자신의 삶을 다른 이에게 보답을 바라지 않고 내놓습니다. 이 모라비아 교도들 중에 몇 명은 노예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하고 갑니다. 노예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 농장 주인들이 싫어해요. 농장 주인들은 독실한 기독교인들입니다. 왜 싫어할까요? 예수를 믿으면 다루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모라비아 교도들이 어떻게 하느냐? 이 노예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부탁합니다. 진젠도르프와 사람들에게 자기를 노예로 팔아달라. 그래서 자기가 노예로 팔려가서 노예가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평생을 살아가요. 수천 명의 영혼이 노예들이 이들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선교를 나간 곳에서 사람들에게 자신이 하는 일들의 노하우를 전수하고 아낌없이 내놓는 사람이었어요. 이름도 없이 무명의 선교사들로. 그리고 자비량 선교사예요. 자기 것을, 자기의 기술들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그리고 그것을 또 그 노하우를 전수합니다. 사람들에게. 이 진젠도르프와 모라비아 교도들 보시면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봐라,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낮아질 것이고 이렇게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이렇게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보여줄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낮아지고 내어놓는 사람들이었는데 주께서 이들을 높이셨어요. 이들을 통해서 전 세계의 복음이 증거됩니다. 이들을 통해서 또한 한 사람은 도전받고 변화되고 또한 영국의 미국의 부흥운동을 일으키죠. 존 웨슬리 같은 경우는 이 모라비아 교도들의 기도와 그들의 말씀 가운데서 은혜 받고 변화된 사람이죠. 이들 중에 한 명은 또 조선의 마음을 품고 이 땅에 복음을 전하고자 끊임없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조선 땅을 밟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조선 일본을 통해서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려 했고 조선을 세상에 알리려고 했고, 주님은 이들과 이들의 물질을 사용하셔서 주의 나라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교만한 자는 돈을 사랑하고 겸손한 자는 돈을 다스려 물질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재물에 대한 태도와 행동에서 그가 교만한 사람인지 겸손한 사람인지가 나타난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우리 잠언 말씀에 우리 지난 금요일 날에 나왔던 말씀이에요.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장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다. 은혜롭죠? 예, 우리 아이들 찬양 앞에서 아이들 찬양하는 모습 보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겸손한 자들이에요. 자기 모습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찬양해요. 앞에 이렇게 진젠도르프가 앉아가지고 찬양할 때 얼마나 은혜로운지 몰라요. 여러분들 겸손한 사람들이 되시길 바래요. 주님 앞에서요. 돈을 사랑하는 교만은 멸망의 선봉장이래요. 그리고 대가 없이 나의 물질을 사용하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래요. 이 앞잡이라는 말이 좀 어감이 그렇지만 존귀의 앞잡이. 앞잡이를 하려면 이 정도는 돼야죠. 존귀의 앞잡이. 존귀의 앞잡이, 바로 겸손한 자, 존귀한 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포도나무 성도들 모두 겸손하여서 존귀의 앞잡이가 되시길 바랍니다. 돈을 다스리며 선물로 주신 재물을 가난한 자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여러분을 주님이 존귀하게 해주셔서 겸손한 자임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보이며 영광을 얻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했었던 보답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용했었던 재물들, 이 땅 가운데서 보답받지 못할 것입니다. 보답받을 걸 생각 안 하고 했으니. 그러나 그렇게 드린 것을, 나눈 것을 주님은 기억하시고 주님의 것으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아는 자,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갈 것이죠. 우리 포도나무교회가 정말 겸손한 공동체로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까지 낮은 자리로 주님께서 주신 것들을 나누는 자로 그렇게 하나님이 높여주심을 바라며 날마다 겸손하게 살아가는, 그래서 주께서 높여주실 때 영광을 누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할까요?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소원 찬양이요. 소원 찬양. 우리 피아노로만 그냥 할게요. 피아노로만 하겠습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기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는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주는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소망하는 마음으로, 소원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찬양하십시다.